반지름.
반지름과 똑같다. 자, 얘를 이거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원이, 그러니까 저게 아니라 대칭 이동한 원이 얘랑 접한대요. X축에 접한다. 그럴 때 K값을 물어봤습니다. 지금 얘 점에 대해서 대칭이잖아, 얘들아. 기죠? 점대칭입니다. 그럼 여기는 X 대신에 뭘 대입해야 될까요?
Y.
아니, 점대칭이면 얘를 두 배 한 다음에 X를 뺀 걸 대입해야 돼요. 얘가 평균이니까요. 얘 평균이잖아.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을 두 배해서 총점을 구한 다음에 X를 빼야죠.
마삼.
요거 대입해야죠. 기억이 잘 안 나나 본데 한번 볼게요. 도형이 있었다. 그리고 어떤 점에 대해서 대칭을 이루고 있는 이 도형식을 구하고 싶다 라고 했어요. 얘를 f, x, y는 0, 뭐 포물선일 수도 있고 원일 수도 있고 직선일 수도 있는데 그거를 a, b에 대해서 점대칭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이 직선의 식은 뭐냐면요. 얘네가 평균이 돼야 됩니다. 점대칭이 돼야 된다고요. 자, 그러니까는 어떻게? 이때 여기다가 x, y 대신 누굴 집어넣어 주냐면은 요거는 평균이 a가 돼야 되니까 총점이 2a가 돼야 되지 않겠어? 그러니까 뭐야? 2a에서 얘를 뺀 거 2a-x를 집어넣어 주시는 거고요. 또 b가 평균이 돼야 돼. 그럼 총점이 2b 아니야? Y 빼야지. 2b마 y. 요거 대입하시면 되는 거죠. 진영아 하고 있니?
네.
어머나 오빠? 입니다. 자, 그래서 x 대신에 이걸 대입하는 거고요. 그러면 원서가 y 대신에 여기는 y가 있는데 그 y 대신에 누굴 집어넣으면 될까요?
마이너스 2.
네.
마이너스 Y.
맞아요. 요걸 두 배 하세요. 그래서 마 3을 두 배해서 마6 만든 다음에 y를 뺀 거를 대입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원이 바뀌어요. 어떻게? X 대신에 마4 마 x를 넣어야 돼. 마4 마 x 집어넣고 옆에 또 누가 있죠? 옆에 누가 있어?
마.
나 x 대신에 대입한 것밖에 없는데? 아직? X 대신에 대입만 한 거잖아. 그럼 누가 있어 저기에?
1.
마이너스 1이 있잖아. 제곱이고요. 또 y 대신 대입하세요. 마룡마 y를 여기다 넣어. 그럼 식이 마룡마 y인가요?
네.
거기서 뭐 해야 돼?
빼기.
그걸 제곱한 게 뭐래?
K.
K래. 자, 그러면은 정리하면요. 마x 마오지만 제곱하니까 풀풀이 되는 거고,
X 플러스.
다 했어요.
네, 마y 마팔이지만 그 다음 거 잠깐만 고치고 계세요. 풀아이 풀팔입니다. 되나요? 얘가 글쎄 X축에 접한대. 그럼 생각해봐. X축 접한다는 얘기는 이거 아니면은 이거거든요. 반지름이 뭐랑 똑같냐면은 이 꼭지점의 y좌표의, 중심의 y좌표의 절대값과 똑같아요.
64?
절대값과. 자, 그러면 여기서 중심이 뭐죠?
마오 콤마 마팔.
마오 콤마 마팔. 그러면 바로 이 케이스가 되는 거거든요. 이게 마오 콤마 마팔이야. 그럼 이 길이는 얼마야? 이 길이 8이니까 K는 64가 돼야겠네요.
8. 8. 64. 네.
네, 이게 답은 64다.
5.
그래서 5번이 되는 것이고요. 자, 2번은요. 2번은 이차함수가 두 개가 있어요. 그래프가 A, B에 대해서 대칭이래요. 그럼 뭐가 보면 될까요, 이거? 얘는 지금 1이니까 아래로 볼록이야, 위로 볼록이야?
위로. 아래로.
아래로 볼록이고요. 얘는 뭐예요? 꼭지점이요.
1,3.
1,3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이죠?
위로.
꼭지점 뭐예요?
3,14.
네, 그런데 얘네들이 뭐래요, 서로? 서로 A, B에 대해 대칭이라잖아.
네.
그러면 그림을 그릴 수 있지 않나요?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게 AB 아닌가요?
네.
그러면 끝난 거죠. 두 개가 서로 얘에 대해서 점대칭을 이루고 있었네? 라고 했으니까 AB를 구할 수 있겠는데 A는 얼만가요?
2.
2고요. B는요?
8.
네, 정답은 2, 8. 더하니까 10이 되는 거죠.